시장님 이렇게 청주시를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고맙고 또 적극 환영하는 바입니다. 이번에 뭐 누차 말씀을 많이 주셨습니다만 저희가 세종시와 상생 협력을 위해서 실무적으로 많은 논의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생활 영역이 겹쳐지는 부분에 지역 간 협력이 굉장히 필요한 추세인데, 오늘 이 두 도시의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많은 부분 지역 간 경계를 허물고 시민들의 삶의 편의를 제공할 수 있는 디딤돌이 돼서 청주시와 세종특별자치시가 상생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춘희, 존경하는 이춘희 시장님 청주 방문을 환영하면서 두 도시가 함께 성장하며 더 큰 꿈을 꾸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춘희 세종특별자치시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예. 예. 어, 한범덕 시장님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한범덕 시장님은 우리 공무원 생활 그동안 하는 동안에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함께 여러 가지 일들을 같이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에 청주시와 우리 세종시가 함께 서로에게 도움되는 일을 찾아서 상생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데 있어서 열 개, 열 가지의 상생협력 과제를 발굴해냈는데 그동안 애써주신 실무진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어, 어, 협약이 체결되면은 이 어, 과제들을 하나하나 성실하게 이행을 해서 두 도시의 시민들에게 어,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비록 열 개 과제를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만 지금이 시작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많은 과제들을 발굴해서 어, 세종과 청주가 어, 서로 좋은 이웃으로서 어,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과제 하나하나를 놓고 보면은 어, 어느 쪽이 좀 더 도움이 더 되고 또 덜 되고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과제를 함께 하게 되면은 그게 어느 정도 균형이 맞춰질 것이고, 또 전체로 놓고 보면은 어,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플러스가 되는 일이 바로 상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상생협약의 의미를 제대로 잘 살려나갈 수 있도록 우리 양시장 그리고 어, 양시청의 공무원들이 좀 솔선수범 앞장서고, 그리고 양도시 시민들도 이를 계기로 해서 좀 더 가까운 더 좋은 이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따뜻하게 맞아주신 한범덕 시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